안녕하세요. 사이공호텔 아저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오프라인 쪽에서 이런저런 활동을 하느라 당분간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컸던 이벤트인 비즈니스 트립에 대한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달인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삼 일간 처음으로 준비한 비즈니스 트립을 다녀왔는데요. 온라인 마케팅 교육회사 대표님, 스테이를 운영하시는 대표님, 특수여행 전문 여행사 대표님이 함께 비즈니스 트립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번 비즈니스 트립에는 호치민의 일 군, 삼 군, 사 군, 어, 타오디엔, 그리고 호치민을 벗어나서 동나이의 비엔나라는 곳까지 돌아다니면서 베트남 문화에 대한 내용 외에 사업적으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이천 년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할 때.
특히 이번 트립 때 참여자분들이 머물렀던 미아 사이공이라는 호텔은 호치민에서 리조트 분위기를 낼 수 있고 또 투둑이라는 계획개발 지역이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서 괜찮았던 호텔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투어를 시작합니다. 와, 수영장 좋네. 머니.
어, 트립 때 제가 아는 호텔에도 들려서 일 층 카페에서 카페 신메뉴인 두부 마끼아또도 드리면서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사진을 많이 찍네요, 여기서.
이곳은 이제 베트남 엠지분들한테 인기가 많은데요. 어, 참여자분들과 얘기하는 와중에도 많은 베트남 엠지분들이 카페에 들려주셔서 참여자분들이 굉장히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거의 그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 온 것처럼 사진을 찍어버리고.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
이번 트립에는 제가 베트남에 진출할 당시에 에, 직접 몸소 느낀 것들을 위주로 강연을 진행했는데요. 베트남 진출할 때 필수 불가결적으로 겪게 되는 어려움들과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될 만한 베트남의 법적인 사항들과 행정사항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호치민을 중심으로 다섯 개의 큰 성이 있어요.
네네.
그 중에 동나이라는 곳에 공항을 하나 신설하거든요.
공항, 신공항 만드는 거예요, 그쪽에?
예, 신공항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인천공항처럼 좀 좋게, 그 공항 근처는 아니지만 그 공항이 있는 그런 지방 도시의 제일 번화가, 아, 비엔나라는 지역에다가 제가 호텔을 브랜딩을 한 게 있어요.
네네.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한 공간에서만 하는 강연이 아니라요. 직접 이 호치민이라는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보고 느끼면서 진행한 강의라서 그런지 참여자분들의 만족해 주셔서 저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멋있어요, 아까. 내가 뒷모습 되게 멋있었어. 어. 네. 어.
처음 해본 비즈니스 트립이라서 저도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었는데 어, 만족하다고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같이 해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여전히 이런 베트남 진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준비하게 되는 트립에서는 베트남 현지에서 일하고 있는 각각의 전문가분들을 초대해서 알차고 다양한 강의를 함께하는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